덴마크 오덴세에서 터진 충격. 세계 최강 안세영이 한 세트를 내주며 흔들리는 듯했지만 곧바로 완벽한 반전을 연출했다. 올 시즌 무려 7번이나 정상에 올랐던 그녀가 이제는 시즌 8번째 우승과 덴마크오픈 첫 제패라는 두 마리 토끼를 향해 질주하고 있다. 무릎 부상, 라이벌의 맹추격, 체력 고갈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도 그녀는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위기를 딛고 다시 일어서는 순간 팬들의 눈앞에 펼쳐진 건 셔틀콕 여제의 살아있는 전설이었다. 안세영, 덴마크오픈 4강 진출. 셔틀콕 여제의 새로운 시험대 덴마크 오덴세의 한밤. 관중석을 가득 메운 환호 속에서 세계 랭킹 1위 안세영이 또다시 기적 같은 반전을 연출했다. 올 시즌만 벌써 7번이나 정상에 오른 그녀가 이제는 시즌 8번째 우승과 덴마크오픈 첫 정복을 향해 매섭게 날개를 펼치고 있다. 일본의 미야자키 토모카는 한 세트에서 압도적인 수비와 예리한 공격으로 안세영을 몰아붙였다. 그러나 시작은 순탄치 않았다. 순간 스코어는 6대 11까지 벌어졌고 누구도 세계 최강의 무너짐을 상상하지 못한 채 숨을 죽였다. 점수 차를 13대 14까지 좁히며 끈질기게 추격했으나 결국 연속 실점으로 첫 세트를 내줬다. 하지만 안세영은 포기하지 않았다. 두 세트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다. 관중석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안세영 특유의 빠른 발놀림과 예리한 각도의 스매시가 살아나자 미야자키는 흔들리기 시작했다. 연속 실점과 범실이 쏟아졌고 안세영은 21대 9라는 압도적 스코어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 마지막 세 세트에서는 세계 1위의 위엄이 그대로 드러났다. 시작과 동시에 7점을 내리따낸 뒤 상대의 모든 공격을 몸을 던져 받아내며 결국 21대 6으로 경기를 끝냈다. 패배를 직감한 미야자키는 코트 위에서 무력하게 주저앉았다. 경기 시간은 단 58분. 전문가 분석. 부상 후유증을 넘어선 진정한 챔피언. 스포츠 해설위원 김모 씨는 이번 경기 승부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안세영은 한 세트를 내주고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보통 선수라면 초반 흐름을 빼앗기면 조급해지는데 그녀는 오히려 여유있게 전술을 바꿨습니다. 특히 세 세트에서 몸을 던지며 끝까지 셔틀콕을 받아낸 장면은 세계 최강의 진짜 면모를 보여줬죠. 부상 이후에도 여전히 코트 위에 절대 강자임을 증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하나의 포인트로 체력 관리를 꼽는다. 올 시즌 안세영은 10개 대회에 출전해 7회 우승이라는 경이적인 성과를 냈다. 말레이시아 오픈, 전영 오픈, 인도네시아 오픈 등 슈퍼 1000 시리즈를 휩쓸며 완벽한 제왕의 이미지를 구축했다. 그러나 동시에 그 무리한 일정 탓에 무릎 부상으로 중국 오픈에서 기권했고 세계 선수권 2연패의 꿈도 무산됐다. 전문가들은 이번 덴마크 오픈은 단순한 우승 그 이상으로 체력과 멘탈을 다시 끌어올리는 시험대라고 진단한다. 팬들의 열광 셔틀콕 여제는 살아있다. 경기가 끝난 직후 국내 팬 커뮤니티와 SNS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한 세트 보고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하지만 역시 여제는 다르다. 부상 이후에도 이렇게 완벽할 수 있나? 정말 대단하다. 결승에서 야마구치 아카네랑 다시 붙으면 레전드 매치 될 듯. 특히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와의 리턴 매치 가능성이 팬들의 기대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코리아 오픈 결승에서 뼈아픈 패배를 안겨줬던 숙적과의 재대결이 덴마크 무대에서 성사된다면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한일 rivalry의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록될 수 있기 때문이다. 여덟 번째 왕좌와 덴마크오픈 첫 정복, 그리고 숙명의 라이벌 안세영은 이미 올해 셔틀콕 여제라는 별명을 넘어 살아있는 전설의 길을 걷고 있다. 올 시즌만 세운 기록들이 이를 증명한다. 슈퍼 1000 시리즈 세 차례 제패, 일본 오픈과 중국 오픈 정상, 오를레앙 마스터스까지 그녀는 출전하는 대회마다 금메달을 가져왔다. 하지만 팬들과 전문가 모두가 지켜보는 건 덴마크오픈 첫 우승이다. 아직 정복하지 못한 이 무대에서 우승을 차지한다면 이는 곧 완벽한 챔피언의 상징이 될 수 있다. 더욱이 4강 상대가 될 가능성이 높은 야마구치 아카네는 현재 안세영의 가장 큰 걸림돌이다. 천위페이가 일찌감치 탈락한 가운데 야마구치는 최종 보스처럼 안세영의 길을 가로막고 있다. 위기는 있어도 패배는 없다? 안세영의 강철 멘탈. 이번 경기에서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3세트 초반 미야자키의 강력한 스매시를 쓰러지면서까지 받아내 결국 범실을 유도한 순간이었다. 체력이 고갈된 듯 보였지만 오히려 더 강하게 코트를 누비는 모습은 팬들에게 전율을 안겼다. 스포츠 심리학자들은 안세영의 멘탈을 높이 평가한다. 안세영은 단순히 기술로만 승부하지 않습니다.
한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했다. 위기를 만났을 때 표정 하나 변하지 않는 심리적 안정감이 상대를 압도합니다. 이번 덴마크 오픈은 체력, 멘탈, 기술이 삼위일체가 되어야 하는 대회인데 그녀는 이미 완벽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결론 다시 쓰는 역사. 그리고 팬들의 기대. 덴마크 오픈은 단순한 대회가 아니다. 세계 최강의 선수들이 모여 진짜 1위를 가리는 무대다. 안세영은 이미 7번의 우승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지만 덴마크 땅에서의 첫 우승은 그녀의 커리어의 새로운 페이지를 추가할 것이다. 팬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SNS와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응원을 이어가고 있다. 덴마크에서 다시 한번 역사를 써라. 세계 최강의 자리는 여전히 안세영 것이라는 메시지가 쏟아진다. 4강에서 혹은 결승에서 펼쳐질 운명의 리턴 매치. 그리고 모두가 기다리고 있다. 과연 안세영은 숙적 야마구치를 넘어 시즌 8번째 우승과 덴마크 오픈 첫 제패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까? 한국 배드민턴의 새로운 역사는 덴마크 오픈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다. 지금 오덴세의 코트 위에서 쓰이고 있다. 세계 최강자만이 살아남는 치열한 격돌의 현장이다. 안세영은 이미 올 시즌 7번의 우승으로 세계 1위의 위상을 입증했지만 이번 대회 우승은 완벽한 여제라는 타이틀을 굳히는 결정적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덴마크에서 다시 한번 역사를 써라. 세계 최강의 자리는 여전히 안세영 것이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과연 안세영은 운명의 리턴 매치에서 숙적 야마구치를 꺾고 시즌 8번째 우승과 덴마크 오픈 첫 제패라는 역사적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의 시선은 지금 오덴세의 코트 위에 쏠려 있다.